이런 표현을 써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강력한 프로모션이 분기 마감입니다. 그 구매를 고객님들이 하느냐? 아닙니다. 제가 해드릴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고니카 문진곤입니다.
매니저님 혹시 오늘은 어떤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자, 오늘은 제가 전에 PD님께서 찍어주신 7 시리즈 차량이 조회수가 무려 9만 정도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7 시리즈 차량을 한번 찍어 볼 텐데, 전에 올렸던 건 1억 5,990만 원, 이 차량은 1억 7,490만 원. 그 차량과 대비하여 1,500만 원에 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그 옵션은 2열에 있습니다.
근데 궁금해요. 그러면 완전 외관이 다 똑같은 건가요?
그쵸. 이제 제가 뭐 BMW의 상징이라고 하죠. BMW kidney grille이 사이즈도 동일하고요. 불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한번 부분을 한번 보여주시면 여기가 진짜 스왈로브스키처럼 보석처럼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아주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현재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색상입니다. 요즘 많이 나오고 인기가 정말 높은 차량이죠. 아무래도 블랙 또는 화이트는 선호도가 되게 높지만 흔한 색상이기 때문에 신선한 색상으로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을 많이 합니다. 요즘 포르쉐 색상에서 이 색상을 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이 색상을 이제 멈춰! 멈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색상이 진짜 인기가 좋아요. 하지만 호불호가 조금은 있습니다. 정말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쁘다고 말하지만 조금 점잖은 느낌으로 화이트, 블랙 또는 oxide gray. 차량의 색상은 PD님께서 여기에 첨부해 주시면 구독자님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랑 휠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 740i Limited 모델과 동일합니다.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매틱 도어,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눌렀을 때 제가 옆으로 빠지면 자동으로 열리는 오토매틱 도어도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부분 한번 보여주시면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올렸던 7 시리즈 덕분에 정말 많은 7 시리즈 계약과 출고를 8월 달에 도와드렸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제가 굳이 손을 뻗지 않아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문이 닫힙니다. 그리고 다시 문을 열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피디님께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시트 포지션도 항상 다른 차량들은 옆에 있었지만 7 시리즈는 좀 고급진 세단이기 때문에 이 옆에 크리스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함께 이렇게 조화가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바우스 윌킨스, BMW에서 최고급 사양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세 개로 열 수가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이 부분, 오토라고 적혀 있죠. 이 부분을 열면 자동으로 문을 열리고요. 항상 자동으로만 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밑에 있는 이 버튼을 열었을 때는 수동으로 열립니다. 마지막 한 군데를 보여드리면 여기 밑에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으로도 수동으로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버튼은 사실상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이 버튼 또는 이 버튼으로 문을 열거나 닫거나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닫아 볼게요. 이렇게도 닫힙니다. 2열 역시 오토매틱으로 한번 도어를 연 다음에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딱 앉았을 때 여기에 터치 command가 있습니다. 그래서 2열은 대부분 다 여기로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되게 편리해요. 그냥 저희가 흔하게 핸드폰 쓰듯이 쓰시면 됩니다. 핸드폰이 여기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핸드폰처럼 위로 올립니다. 위로 올리면 홈 버튼이 있습니다. 홈 버튼에 들어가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라이트랑 sunblind도 중요하지만 디스플레이 그리고 시트, 이 두 가지가 7 시리즈의 핵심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갔을 때 시어터 스크린 펼쳐놨습니다. 제가 이쁘게 이렇게 시어터 스크린이 있는데 여기서 넷플릭스나 유튜브나 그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8월 달에 제가 출고할 때 대표님께서 운전을 하시고 중학생 자녀분이 있으셨는데 2열에 앉아서 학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많은 가족분들이 지방으로 내려가시거나 고향으로 내려가시잖아요. 장거리 운행을 했을 때 자녀분들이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2시간, 3시간 차 막히고 막 언제 도착하냐. 그 부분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시어터 스크린입니다. 시어터 스크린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제가 지금 왼쪽, 즉 운전석 뒤에 있지만 저기 반대쪽으로 한번 타볼게요. 이 부분이 정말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딱 앉았을 때 지금 시어터 스크린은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접고 여기 접으면 올라가죠. 자연스럽게 바짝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 sunblind도 같이 내려가게 됩니다. 디스플레이를 내렸을 때 sunblind가 올라가는 이유는 저희가 영화관에서 빛이 없잖아요. 정말 영화에만 집중할 수 있게 섬세함, 그리고 이런 섬세한 포인트들이 멋있는 것 같아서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제 홈 버튼을 눌러서 시트를 누르게 되면 여기 세 번째 거, 이 누워있는 포지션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게 되면 executive seat라고 하는데, 피디님 제 키가 몇이죠?
170 한 5 되나요?
180 정도라고 생각해요. 네, 180 조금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앉았을 때 어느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쭉 올라가죠. 되게 편리합니다. 가죽 자체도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부드러워요. 이건 직접 앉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딱 여기까지 제 엉덩이가 떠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펼치기를 누른다. 시어터 스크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지금 시어터 스크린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샤오미라고 해서 이거를 꼭 구매하셔야 이걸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구매를 고객님들이 하느냐? 아닙니다. 제가 해드릴 겁니다. 출고할 때 장착을 한 후에 대표님들께서는 그냥 핸드폰만 키시면 바로 넷플릭스 그리고 유튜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세 군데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동으로 그냥 열면 되고, 여기 위에 같은 색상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수동으로 레버도 있습니다. BMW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벤츠와 좀 다르게 오너 드라이브가 조금 많습니다. 오너 드라이브란 이제 직접 운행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Limited 모델이 사실상 일반 풀옵션 모델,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보다 인기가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오늘 추석 때 여기까지 나와서 PD님과 함께 7 시리즈를 촬영하느냐? 7월, 8월, 9월 3개월이죠. 분기 마감입니다. 분기 마감일 뿐더러 재고가 그래도 2대, 3대씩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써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강력한 프로모션이 9월 달에 기다리고 있다.
그럼 약간 그 Limited보다 비쌌는데 이번 이 프로모션을 통해서 비슷한 가격에 살 수 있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고 어느 정도는 틀리지만 아무래도 1,500만 원 차이가 회장님 시트와 시어터 스크린이 있잖아요. 하지만 입항이 많이 되었고 9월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1,500만 원 차이를 갭을 많이 줄일 수 있다.
갭 차이가 얼마 안 나면은 있는 걸 구매한 게 낫죠.
그렇죠. 왜냐하면 1,500만 원 차이지만 사실상 프로모션이 워낙 강력한 친구이기 때문에 맞춰질 수 있다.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럼 가격 이외에도 다른 또 매니저님의 혜택이 또 있나요?
저를 믿고 맡겨주신다면 썬팅 정말 최고급 썬팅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유리막 코팅 그리고 생활 PPF 이런 데 문콕이 안 나야 되기 때문에 생활 PPF까지 다 도와드리고, 제 추가 서비스는 무엇이냐, 9월 달에 파격적이고 강력한 프로모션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약속 드리겠습니다. 7 시리즈는 8월 달과 동일하게 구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현금으로 할 경우에 프로모션과 리스 또는 렌트로 할 경우에 프로모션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리스로 할 경우에는 월 납입료가 100만 원씩 8개월이죠. 800만 원 지원금이 제가 강력한 프로모션에 포함이 되어 있냐? 별도입니다. 프로모션 이만큼 해드리고 800만 원은 회사에서 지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상상 이상으로, 그리고 1,500만 원 차이의 갭을 뚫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7 시리즈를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려봤는데, 제가 한 가지 꼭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출고할 때 제가 7 시리즈를 지금 6대를 출고를 연달아 했습니다. 저도 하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지고 더 빠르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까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다 캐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섬세하게 출고하실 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움 전혀 없이 정말 이 멋진 웅장한 느낌의 7 시리즈 더 제가 메리트 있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BMW의 최고급 GKL 모델이기 때문에 법인에서 구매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법인으로 구매를 할 경우에는 개인보다는 추가 3%가 됩니다. 그럼 1억 7,490만 원에서 3%면 530만 원, 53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법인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이제 추석이니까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저번 영상처럼 주시면 제가 9월 달에도 열심히 해서 출고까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